올해 유독 낙폭이 컸던 반도체 종목들의 내년 주가 향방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반도체주에 대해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박소영 뉴스캐스터가 정리했습니다.
네, 지난 시월 중순 바닥을 치고 급반등했던 반도체주가 이달 중순 이후 급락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혹한기가 도래하며 국내 대표 반도체주인 삼성전자의 실적 전망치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데요. 사 분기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를 대폭 하회하면서 오조 원대까지 밀릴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골드만삭스가 이 메모리 반도체 가격 하락과 이 사 분기 스마트폰 티비의 출하량을 감안해 이 삼성전자의 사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를 이 기존 칠조 팔천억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하향 조정한 오조 팔천억으로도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중 반도체 부문의 영업이익 추정치는 이조 육천억 원에서 일조 오천억 원까지 내려잡았는데요. 이 메모리 업황 하락이 가파르게 진행되면서 이 내년 삼성전자의 실적이 더 크게 감소할 것이지만 그래도 이 파운드리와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등 여러 사업부의 수익 기여도가 균형을 잡을 것이라 보면서 매수 의견은 유지했습니다. 이렇게 삼성전자의 긍정적인 의견을 유지하는 골드만삭스와 마찬가지로 이 모건스탠리 또한 긍정적인 의견을 내는데요. 아시아테크 이천이십삼 전망에서 최선호 업종으로 메모리 반도체를 꼽았습니다. 특히 확실한 비중 확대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꼽았습니다. 다음 일본 노무라증권의 의견도 보시면요. 내년 코스피 최선호 업종으로 메모리 업종을 추천했습니다. 내년 코스피 전반은 물론 반도체 업종의 실적이 바닥을 친 뒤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란 전망에서입니다. 이에 삼성전자를 최선호주로 꼽겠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네, 글로벌 아이비들의 이 반도체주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좀 주가가 오를 거라고 봐도 될까요? 이 국내 증권사들의 전망은 어떻습니까?
네, 그렇지만 이렇게 추천 업종으로 꼽았다고 해서 해당 업종이 반드시 오를 것이란 보장이 있는 건 아닌데요. 국내 증권사들은 내년에도 반도체 업황 개선 속도에 따라 불확실성이 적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 이후에는 반도체 업황 사이클에 따라 업황 개선이 확실시되는 만큼 내년에는 저점 매수 차원에서라도 여유 자금으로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입니다. 각 증권사들의 자세한 분석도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대신증권에서는 반도체 업종에 대해 투자를 축소하거나 철회하며 내년 하반기에는 수요가 우위인 국면에 진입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이에 업황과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주식시장의 선반영이란 특성을 봐서 내년도 상반기를 저점으로 상승 전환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음 키움증권의 의견도 보시죠.
주요 국가들의 수요 둔화에 따른 수, 수출 부진 흐름이 이어지면서 상반기 중에 반도체 업황은 저점을 통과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이 감산에 따른 유통 재고 감소 효과가 나타나면서 업황 반등이 가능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국투자증권의 의견도 보시면요. 상반기에는 고금리 환경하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은행주와 경기 방어주에 관심을 갖는 게 좋다고 말하고 있고요. 다음 하반기로 갈수록 그래도 통화 긴축 우려가 약해지고 글로벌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가 커질 수 있으므로 그간 낙폭이 컸던 반도체, 이차전지, 게임 관련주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이 대표 반도체 관련주 삼성전자의 분위기도 오늘 체크해 보겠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하락하면서 업황 부진 전망에 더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십이월 들어서 기관이 사거래일을 제외하고 매일매일 사들이고 있고요. 개인도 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이 점 오 퍼센트 밀리면서 오만 육천육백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분위기도 한번 보시죠. 십 년 만에 사 분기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면서 더 아래로 주저앉고 있습니다. 사 거래일째 내림세 이어가면서 오늘도 장중 신저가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수급 보시면 이 삼성전자와 결을 같이 하면서 기관의 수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어제까지 십이월 기준 개인 순매수 일 위 종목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오늘은 하락하면서 일 점 구 퍼센트까지 낙폭 키우고 있습니다. 이 뜨겁고 밝은 해가 뜨기 직전 새벽이 가장 어두운 것처럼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내년을 준비하면서 매수에 나서고 있는 지금이 그 시기이길 바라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반도체주에 대한 글로벌 아이비들과 국내 증권사들의 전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박소영 뉴스캐스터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